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중 payload의 치료 효과가 나타났다. 그러면 이 이중 payload를 가지고 항체를 바꿔가면서 다양하게 파이프라인을 늘려갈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중 payload 자체가 플랫폼화 할 수 있다는 거. 이중 payload가 갖춰야 할 요점들을 한 세 가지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 이번 시간에는 에이디씨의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가는 modality들이 있는데 그 modality 안에서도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에이디씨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부분은 에이디씨가 잘 되고 있는 이유 한마디로 정리한다 그러면 에이디씨가 전달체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화학의약품에서 바이오 의약품으로 넘어오면서 가장 큰 특징은 선택성입니다. 그러니까 암세포, 우리가 죽이고자 하는 세포만 타겟해서 죽여야 하는데 이 선택성이 과거의 화학의약품, 화학항암제에서는 전혀 기대할 수 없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바이오 의약품이 최근에 바이오 바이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이유는 바이오는 선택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곳으로 우리가 약물을 보낼 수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바이오 그러면 선택성이라는 단어가 뒤에 따라 붙는다. 그런데 이 선택성 문제도 다양한 modality들이 나오고 있지만, 즉 바이오 기술들이 여러 기술들이 나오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이 에이디씨라는 것이 약물을 예를 들어서 항암, 암 쪽으로 잘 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새로운 약물을 타깃으로 보내는 그 니즈가 굉장히 강했었는데 에이디씨가 약물을 환부까지, 그러니까 타깃까지 보내는 역할을 해 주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에이디씨는 다양한 모습을 바꾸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연구개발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이중항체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에이비엘 바이오가 이 도대체 항체에다가 약물을 결합해서, linker에다가 약물을 결합해서 보냅니다. 이 회사가 ADC 회사입니까? 이렇게 물으면 ADC 회사가 하고 있는 일을 그대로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항체냐 아니면 이중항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본적인 그런 틀, 항체라는 것에 linker에 약물을 결합해서 보내는 이 시스템 자체가 최근에 문제가 되었던 이슈들, 그러니까 미충족 수요가 매우 컸던 전달 문제를 자연스럽게 에이디씨가 해결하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 에이디씨는 앞으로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는 modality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 에이디씨가 모습을 바꾸지 않고 계속해서 과거에 있는 항체, linker, payload 이런 형태로 계속 나아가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따라서 다양한 모습들을 향후에 바꿔간다는 거고요. 이 기본적인 틀은 유지하면서 그 안에 항체, 그리고 linker라든가 그 다음에 뒤에 붙는 payload들, 그 다음에 이 에이디씨가 타겟하는 것이 암 치료제는 암 치료제인데 암 치료 중에서도 내성이 있는 암을 타겟하는 이런 쪽으로 다양하게 변형되어 나간다라는 거죠. 즉 에이디씨의 기본적인 트렌드를 우리가 살펴봐야 합니다. 그래야 향후에 계속해서 기술 이전할 기업들을 우리가 발굴할 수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제가 모아놓은 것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아, 암의 내성, 내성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하는 이 부분입니다. 에이디씨가 내성을 극복하는 치료제로 개발이 되고 있다. 그전에는 암을 정복하는, 암을 치료하는 그런 쪽이었었는데, 암을 공략하는, 그런데 이제는 모습을 점점 내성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하는 이 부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두 번째, 면역 항암제와의 병용입니다. 면역 항암제 그러면 무엇이 떠오릅니까? 기존의 대표적인 약물이 키트루다입니다. 그래서 키트루다가 치료하지 못하는, 그리고 치료 효과가 떨어졌던 그런 적응증에 대해서 같이 에이디씨와 병용을 함으로써 기존 키트루다 혹은 피디원이라든가 이런 면역관문 억제제들의 그런 치료 효과, 제한적인 치료 효과를 상당폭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세 번째로는 새로운 바이오마커입니다. 새로운 바이오마커, 그러니까 이 항체라는 것이 타겟으로 약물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가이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항체입니다. 그래서 암으로 정확하게 이 약물을 전달하는 이 항체에 대한 니즈가 상당히 큰 거죠. 따라서 새로운 바이오마커를 발굴하는 그런 노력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 마지막으로는 payload입니다. 암을 죽이는, 직접적으로 죽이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payload입니다. 근데 이 payload 중에서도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그런 payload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payload를 계속해서 사용한다 그러면 계속해서 내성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똑같은 payload로 똑같은 암을 치료한다. 이거는 내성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새로운 payload에 대한 니즈가 커지고 있다라는 이런 트렌드에 맞춰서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종목들을 발굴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DC 그러면 떠오르는 에이디씨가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엔허투입니다. 엔허투라는 것이 나오면서 에이디씨가 드디어 각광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에이디씨가 작년에는 삼십사억 달러의 매출을 올렸고 올해는 오십억 달러입니다. 몇 년 있으면은 그야말로 메가 블록버스터, 십조 원이 넘어가는 그런 블록버스터 의약품으로 상업화가 잘 되는 의약품입니다. 그런데 이 엔허투를 치료를 받은 환자의 수도 제한적이거니와 엔허투를 치료받은 환자 중에서도 다시 내성이 생긴다는 거죠. 따라서 엔허투의 더 이상 치료를 받기 어려운 환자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그런데 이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치료제가 더 이상은 없다는 거죠. 따라서 이 다음번에 나오는 약물들은 엔허투보다 훨씬 더 좋은 약물도 좋은 약물이지만 엔허투 자체에 대한 내성을 극복하는 그런 시장도 못지않게 지금 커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엔허투를 치료받은 환자가 전체 금액으로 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십조 원이다. 그러면 십조 원 중에서 이 점 오조 원은 내성이 생긴다라고 봐야 할 것 같죠. 그래서 엄청나게 큰 시장이 엔허투가 지나간 그 자리에 새롭게 시장이 생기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또 한 가지입니다. 엔허투가 기존에는 이 차 치료제로서 승인을 받았었는데 유방암 치료제 이 차 치료제에서 또 일 차 치료제, 그 다음에 수술 전 항암요법 대비해서 이 엔허투가 훨씬 더 우월하다는, 따라서 일 차 치료제로 계속해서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엔허투를 사용하는 그런 환자군이 넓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느 정도로 넓어지냐? 향후 두 배 정도로 확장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게 현실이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십조 원에서 더욱더 이 엔허투의 시장은 더욱더 커져갈 수밖에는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 엔허투의 내성이 생긴 환자들도 더욱더 많아질 수밖에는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내성 시장 그리고 불응성 시장, 그러니까 엔허투에 전혀 엔허투가 먹히지 않는 그런 환자군들, 이런 엔허투의 불응성, 내성 환자군들이 크게 넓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처럼 엔허투가 일 차 치료제로 진전이 되고 엔허투의 시장이 더욱더 커지면서 엔허투의 내성이 생긴 환자들도 더욱더 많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설명을 여러분들께 드렸고요. 이 대목에서 리가켐 바이오의 엘씨비 십사 최근에 발표된 데이터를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엘씨비 십사 중국에서 유방암 삼 차 치료제로 현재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엔허투 대비해서 치료 효과는 비슷하면서 안전성은 훨씬 더 뛰어난 그런 약물로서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약간 전략을 수정을 해서 엘씨비 십사를 엔허투 불응성 내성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현재 집중적으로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엔허투 불응성 내성 환자들을 대상으로 한 오알알, 즉 객관적 반응률이 칠십오 퍼센트 나왔고요. 디씨알은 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질병의 조절률은 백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따라서 엘씨비 십사가 향후에 엔허투의 내성을 극복할 수 있는 치료제로 개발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 다시 한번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리가켐바이오의 엘씨비 십사 콘주올이라는 linker 플랫폼이 그 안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과거 팔 년 정도 계속해서 그 월드 ADC 어워즈에서 수상을 한 바 있습니다. 올해에는 가장 유망한 ADC 물질, 여기에 플랫폼 기술, 이 두 가지 분야에서 수상을 한 globally ADC 분야에서는 기술 경쟁력을 확실하게 입증을 하고 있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트렌드, 기존의 면역관문 억제제와 같이 병용하는 그런 요법으로 현재 연구개발이 진행이 되고 있다. 즉 에이디씨가 기존의 ADC 단독뿐만이 아니라 면역항암제하고 같이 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표적인 게 바로 파드셉이라는 에이디씨입니다. 파드셉은 씨젠이라는 회사가 개발을 했고요. 씨젠은 화이자가 인수를 했습니다. 따라서 화이자의 약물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넥틴 포 에이디씨입니다. 그러니까 넥틴 포를 타겟팅하는 항체를 달고 가는 에이디씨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파드셉을 기존에 키트루다 단독으로 방광암 치료를 했을 때 대비해서 키트루다하고 같이 파드셉 병용으로 치료했을 때 환자의 위험이 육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즉 에이치알이 영 점 사로 나왔습니다. 따라서 향후에는 점점 더 에이디씨와 그리고 면역관문 억제제, 면역항암제를 같이 병용하는 방향으로도 연구개발이 지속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새로운 트렌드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바로 항체입니다. 항체는 암세포로 인도하는 그런 가이드 역할을 하는 거죠. 따라서 새로운 항체를 개발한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유방암 아니면 폐암 아니면 대장암을 다른 방식으로 공략을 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따라서 novel한 이런 타겟을, biomarker를 개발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하겠죠. 따라서 어떤 기업이 이런 항체를, 새로운 항체를 개발하는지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국내 기업 중에는 역시 콘주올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는 리가켐 바이오가 새로운 항체를 발굴하거나 아니면 도입하는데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에는 리가켐 바이오를 계속해서 주목을 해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아마 향후에 추가적인 기술 이전도 새로운 항체 중심으로 해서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베링거 인겔하임에 새롭게 기술 이전을 한 에임드 바이오입니다. 에임드 바이오는 새롭게 아이피오에서 올라오는 종목이죠. 특징적인 것은 이 회사가 임상 성공 가능성이 높은 항체를 발굴하는 능력이 다른 회사들보다 좀 독특한 방식으로 진행을 한다는 거고요. 때문에 빅파마들에게 향후에 선택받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항체를 발굴하는 리가켐 바이오라든가 에임드 바이오 이런 회사들에게 좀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payload입니다. Globally 가장 많은 payload가 에이디씨에 사용되는 것은 topo one 억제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엠엠에이입니다. 이 두 가지 물질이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를 들어서 topo one 억제제를 사용한 환자는 또다시 이 topo one payload를 사용한 에이디씨를 투여를 할 때 치료가 잘 안 된다는 거죠. 즉 내성이 생길 확률이 높아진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따라서 topo one이 아니라 지금은 대부분의 회사들이 이 topo one을 중심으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 기존에 엔허투가 바로 이 topo one을 사용을 했고 시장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내성 시장이 커지고 있는 거죠. 따라서 이 topo one의 내성을 잡기 위해서는 topo one이 아니라 topo one과 다른 물질, 아니면은 전혀 다른 물질이라든가 아니면 topo one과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이중 payload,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이 연구 개발이 될 텐데요. 이처럼 기존의 topo one이 아니라 topo one과 시너지를 내거나 아니면 전혀 다른 방식으로 암세포를 공략할 수 있는 새로운 payload에 대한 니즈가 최근에 아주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회사가 payload에 대한 관심이 많고 기존의 topo one과는 전혀 다른 payload를 많이 갖고 있고 또 공략을 하고 있을까요? 마찬가지로 리가켐 바이오입니다. 리가켐 바이오가 topo one 이외에 많은 payload를 대상으로 해서 연구 개발을 하고 있고요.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결국 topo one 같은 경우에는 내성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했고, 따라서 다양한 payload에 대한 연구 개발을 일찍부터 시작을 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큐리언트입니다. 큐리언트는 topo one과 같이 결합된 이중 payload를 현재 개발을 하고 있고요. 큐피 백일이 비임상 실험에서 좋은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중 payload는 이제 개발 단계입니다. 따라서 임상 일상이 globally 가장 앞선 단계이기 때문에 어떤 회사들이 이 임상으로 진입할 단계에 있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앞서가고 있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큐리언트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는 임상 단계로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봐야 할 것 같고요. 이중 payload가 갖춰야 할 요점들을 한 세 가지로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너지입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많이 사용했던 엔허투의 topo one 억제제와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요. 시너지를 내면서도 추가적으로 topo one 이외에 사용되는 그 다른 물질이 payload가 얼마나 단독적으로 다른 기전으로 암세포를 공략을 하느냐가 두 번째로 중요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안전성입니다. topo one도 부작용이 심합니다. 따라서 새롭게 들어가는 다른 물질마저 부작용이 심하다 그러면 치료제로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따라서 안전성이 매우 높은 것도 또 하나의 요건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세 가지 요건을 만족시키는 그런 물질들이 향후에 이중 payload로 사용될 가능성이 있다, 혹은 단독 payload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강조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중 payload의 치료 효과가 나타났다 그러면 이 이중 payload를 가지고 항체를 바꿔가면서 다양하게 파이프라인을 늘려갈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중 payload 자체가 플랫폼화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에이디씨의 트렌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설명을 들으시면서 향후에 에이디씨가 앞으로 가야 하는 그런 방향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감을 잡으셨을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앞으로 미리 선점해가는 기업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심에는 항상 리가켐이 앞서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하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상으로 ADC 개발 트렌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